홍콩섬 빅토리아 공원에서 만난 인도네시아 출신 가사도우미 누르 할리파 씨는 홍콩에 일하러 오기 위해 중개사무소에 진 빚이 많다며 빚을 갚고 돈을 모아 고향에 있는 세 아이 교육비에 투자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홍콩섬 중심부 센트럴역 인근도 이들의 휴식처 중 하나입니다. 이들은 거리 곳곳에 텐트를 치거나 박스를 깔고 앉아 각자 준비해온 음식을 나눠 먹고 있었습니다. 현지 경찰은 매주 일요일마다 이런 광경이 펼쳐진다며 홍콩 정부는 이들을 위해 매주 일요일마다 이 일대 차량을 통제한다고 말했습니다. 홍콩 인구통계국에 따르면 12세 이하 아이가 있는 가구의 32.5%와 60세 이상 노년층의 11.9%가 가사도우미를 고용하고 있습니다. 이들 중 90% 이상이 외국인으로 2022년 기준 홍콩 내 외국인 가사도우미 수는 33만 명이 조금 넘습니다. 올해 홍콩 전체 인구의 4.5% 이상을 차지합니다. 또 홍콩 전체 노동인구의 8.5%를 넘어선 수치입니다. 홍콩은 지난 1973년 외국인 가사도우미 제도를 도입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홍콩 경제가 급속도로 성장하던 때였습니다. 같은 시기 필리핀 정부는 노동력 수출을 국가 산업으로 적극적으로 추진했는데 이때 필리핀 노동자들이 홍콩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외국인 가사도우미에 대한 수요가 급격히 늘어난 건 1990년대 이후입니다. 홍콩 입법회의 2017년도 보고서에 따르면 1990년대 들어 중산층이 늘어나고 경제 성장에 따른 여성 일자리가 증가하면서 1982년 2만 1,500명에 불과하던 외국인 가사도우미 수는 1995년 15만 7천 명으로 6배 이상 불어났습니다. 이 제도가 홍콩 경제에 직간접적으로 미친 영향도 큽니다. 지난 2019년 홍콩 내 비정부기구 엔리치와 글로벌 데이터 서비스 기업 익스피리언이 공동으로 펴낸 양육의 가치, 아시아 경제 성장과 가족 내 웰빙에 대한 이주 노동자들의 공헌이라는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2018년 한 해 동안 외국인 가사도우미가 홍콩 경제에 기여한 규모는 126억 달러로 추산됩니다. 이들의 가사노동을 종류별로 나눠 이를 돈으로 환산한 금액, 홍콩 내 이들의 소비, 이들이 가사노동을 맡음으로써 홍콩 여성이 경제활동으로 거둔 수익 등을 합한 결과입니다. 이는 2018년 홍콩 국내 총생산의 3.6%를 차지합니다. 필리핀 가사도우미에게 내국인과 똑같은 최저임금 기준을 적용한 한국과 달리 홍콩 내 외국인 가사도우미는 최저임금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홍콩은 국제노동기구 차별금지협약 가입국이 아니기 때문에 외국인과 내국인의 임금을 다르게 지급할 수 있습니다.
홍콩 노동청은 매년 외국인 가사도우미의 최저 허용 임금 기준을 발표합니다. 올해 이들의 최저 허용 임금은 월 4,870 홍콩달러입니다. 이 금액은 홍콩인의 최저임금인 시간당 40 홍콩달러와 별도로 책정됩니다. 고용주로부터 식사를 제공받지 않으면 식비로 1,236 홍콩달러를 추가 지급받습니다. 이 밖에도 고용주는 건강보험료, 왕복 항공료 등 부수 비용을 책임져야 합니다. 홍콩에선 월 1만 5천 홍콩달러 이상의 수입이 있거나 계약기간 고용을 책임질 수 있는 정도의 자산을 갖고 있으면 외국인 가사도우미를 고용할 수 있습니다. 홍콩의 월 중위소득 3만 홍콩달러에 비춰봤을 때 월 100만 원 안팎으로 가사도우미를 둘 수 있어 큰 부담이 아니라는 게 고용주 측 입장입니다. 홍콩 거주 12년차 직장인 김클라라 씨는 줘야 할 급여가 높지 않다 보니 홍콩에서 외국인 가사도우미는 살아가기 위해 꼭 필요한 동반자라고 말했습니다. 홍콩의 외국인 가사도우미를 고용하는 가정이 많은 데 대해서는 고용 환경이 열려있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홍콩 노동청은 고용주의 의무와 외국인 가사도우미의 업무 범위를 표준 고용계약서를 통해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고용주와 가사도우미는 2년 단위로 계약을 맺는데 계약서에는 월 급여, 주 6일 근무일과 휴무일 등을 명시해야 합니다. 계약기간 연장 역시 자유롭습니다. 만약 계약기간이 끝나기 전 고용주가 고용 해지를 원할 경우 한 달 전에 미리 통보하거나 한 달치 급여를 주고 내보내야 합니다. 또한 가사도우미는 고용주와 한 집에서 생활해야 합니다. 이 때문에 고용주는 가사도우미가 상주할 방의 크기를 계약서에 명시해야 합니다. 홍콩 정부는 지난 2003년 가사도우미를 고용주 집에서 함께 살도록 의무화했습니다. 이들의 비자는 가사도우미 업무에 한정되는데 가사 업무 외 암암리에 이루어지는 부업 활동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홍콩의 1인당 평균 주거 면적은 지난해 기준 13.8제곱미터에 불과합니다. 주요 선진국 중 최악의 수준입니다. 홍콩 노동청은 가사도우미의 상주 공간을 사생활이 지켜지는 적당한 공간으로 정해놓았을 뿐 크기나 조건을 구체적으로 규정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상주 공간의 크기나 상태 등을 놓고 고용주와 가사도우미가 갈등을 빚기도 합니다. 이들은 본국 임금 수준과 비교해 많은 돈을 벌고 있지만 홍콩 물가를 고려하면 여전히 부족한 액수라고 토로합니다. 월 83만 원 수준의 최저 허용 임금으로는 돈을 모으기는커녕 중개 수수료로 진 빚을 갚기도 어렵다고 말합니다. 2004년 외국인 가사도우미의 최저 허용 임금은 월 3,270 홍콩달러였습니다. 20년간 월급은 약 48% 올랐지만 같은 시기 홍콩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65.5에서 107.8로 약 64.6% 뛰었습니다. 여러 정부와 기관이 CPI를 토대로 임금을 산정한다는 점을 고려할 때 홍콩 내 외국인 가사도우미의 생활은 도리어 팍팍해진 셈입니다.
우리 정부는 외국 인력을 가사, 돌봄 분야에 활용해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고 여성 경력 단절을 막자는 취지로 외국인 가사도우미 시범사업을 시행했습니다. 홍콩의 사례를 종합해보면 외국인 가사도우미 제도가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을 높이는 데 상당 부분 기여한 것으로 보입니다. 2013년 경제학자인 패트리샤 코르테스 미국 보스턴대 교수와 제시카 펜 싱가포르 국립대 교수는 공동 연구에서 홍콩의 외국인 가사도우미 제도가 도입된 이후 5세 미만 아이를 가진 엄마와 6에서 17세 아이를 둔 엄마의 경제활동 참가율 추이를 비교 분석했습니다. 제도 도입 초기인 1980년대 5세 미만 아이를 둔 엄마의 경제활동 참가율은 6에서 17세 아이가 있는 경우보다 15%포인트 넘게 낮았습니다. 하지만 외국인 가사도우미가 대중화된 1990년대 들어 그 차이가 사라졌습니다. 특히 대졸 이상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이 평균 25%포인트 상승했다고 연구는 분석했습니다. 여기엔 상대적으로 저렴해진 외국인 가사도우미 임금이 주요했습니다. 실제 1990년 월 3,000 홍콩달러였던 외국인 가사도우미의 최저 허용 임금은 1999년 월 3,670 홍콩달러로 책정돼 우리 돈 12만원가량 상승하는 데 그쳤습니다. 반면 홍콩 인구통계국 자료에 따르면 홍콩의 25에서 34세, 35에서 44세, 45에서 54세 여성 월 평균 임금은 1990년 각각 4,800 홍콩달러, 3,900 홍콩달러, 3,400 홍콩달러에서 1999년 1만 홍콩달러, 9,000 홍콩달러, 7,000 홍콩달러로 모두 2배 이상 올랐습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현재 서울에서 일하는 필리핀 가사도우미는 국내 최저시급 적용을 받습니다. 하루 8시간 근무를 가정하면 각 가정은 월 238만 원을 이들에게 지불해야 합니다. 올해 기준 30대 가구 중위소득이 월 509만 원인 점을 고려하면 소득의 절반 가까이를 외국인 가사도우미 임금으로 써야 합니다. 하지만 이 제도가 저출산 문제 해결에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홍콩은 한국과 더불어 전 세계 대표적인 초저출산 국가로 유명합니다. 세계은행에 따르면 외국인 가사도우미 제도가 도입된 1973년 홍콩의 합계 출산율은 3.18명이었습니다. 그런데 2012년 1.28명, 2019년 1.06명으로 줄어들더니 2021년 0.77명으로 추락했습니다. 가사도우미를 고용해 집안일과 육아 부담을 줄여주는 것만으로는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어렵다는 말이 됩니다.
다만 김현철 교수는 홍콩의 저출산 문제를 바라보는 데 있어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김 교수는 출산율에 미치는 효과를 분석하는 건 쉽지 않다며 비슷한 집단을 비교해야 효과를 알 수 있는데 출산 나이와 조건이 워낙 사람마다 달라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연구 결과를 내기 어렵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홍콩 출산율이 떨어지는 추세였는데 외국인 가사도우미마저 없었으면 더 떨어졌을 것 아닌가라는 관점에서 봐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홍콩의 저출산은 비싼 주택가격에 큰 영향을 받았을 것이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국가 도시 비교 통계 사이트인 넘베오에 따르면 2023년 홍콩의 가구 소득 대비 주택가격 비율은 44.9로 전 세계 15위에 올라 있습니다. 평균 수준의 주택을 구매하기 위해 45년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같은 조사에서 한국의 PIR은 25.8이었습니다. 두 국가 모두 주택 가격이 상승하면서 합계 출산율은 감소했다는 공통점을 보였습니다. 에릭 퐁 홍콩대 사회학과 교수는 언론 인터뷰에서 홍콩, 싱가포르, 대만 등은 많은 외국인 가사도우미가 들어와 일하고 있지만 모두 출산율이 저조하다며 한국에서 외국인 가사도우미 제도를 도입한다면 일부 효과는 볼 수 있겠지만 좀 더 근원적인 부분을 바꿔야 출산율이 늘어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